저는 결혼해가지고 아내하고 사이가 원만하지 않아가지고 늘 그렇게 좀 마음을 좀 속을 썩이고 그렇게 살았고, 저 또한 그렇게 아내에게 이제 상처를 많이 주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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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뿌리가 과연 무엇일까?
그때 전생 치유할 때 전생 이야기 안 들었었어요?
예, 그때 아내가 이제 그 산행하는데 리더였고, 저는 이제 그 대원 중에 한 명이었고, 그 사촌 여동생이 그때 이제 대원 중에 저하고 연인 사이였고, 그 사촌 여동생이 그렇게 연인이었던 그 전생 여인이 거기서 이제 크게 다쳐가지고 버림을 받고 아마 거기서 이제 산에서 생을 마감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에 대한 그 뭐랄까 분노, 예, 제가 사랑하는 여인을 이제 버리게 만든 장본인이 아내이기 때문에 그런 전생의 이제 그런 원망 같은 게 가지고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 그 원망을 갖다가 이제 해소를 하려고 이제 부부로 수많은 여인 중에 저 여인 하면서 이제 결혼을 한 거잖아요.
네.
그 저 여인을 갖다 이렇게 선택을 했다는 거는 정말로 큰 기회예요. 왜냐하면 전생에 업을 저 여인을 갖다 선택을 안 했으면 갚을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여인을 선택을 하고 봤더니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
맞습니다. <laughs> 아이, 너무 부끄러워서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 여인을 갖다가 선택을 안 했으면 다음 생에 선택을 해도 돼요.
아,
그 다음 생에 선택을 안 하잖아요.
네.
그럼 그 다음 다음 생에 선택을 해도 된다고. 그럼 지금 내 앞에 나타난 이 인연은 진짜 굉장히 고마운 인연이에요. 다음 다음에 숙제할 걸 갖다가 이 생에서 숙제하도록 이런 기회를 만들어 놓은 나 자신을 갖다 칭찬을 해야지. 왜냐하면 그 누구도 체험하지 못한 걸 갖다 내가 체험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정말로 피를 토할 만큼 그런 체험을 갖다 했잖아요.
<laughs>
그런 체험을 갖다가 아무도 못해. 나 아니면은 아무도 못하는 그런 귀한 체험을 이 세상에 나만 체험했던 그 체험이야.
아, 음,
그리고 그 사람은 내 앞에 와가지고 자기를 갖다 학대하면서 나한테 선생님으로 온 거거든요.
네.
자신을 학대하도록 내가 그 여인을 방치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구간의 길동무인데 다음 생에서는 이 길동무들이 다시 해쳐. 그리고 이제 다음 생에 또 숙제할 인연들이 또 다시 모여. 그리고 이제 다시 또 해쳐 모여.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구간에 나타난 모든 인연들은 엄청나게 귀한 인연이야. 전생의 업을 갚을 수 있는 진짜 절호의 기회가 온 거예요. 절호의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입을 내밀고 있었던 거야. 아파야지 정신을 차리기 때문에 이 똥을 갖다가 기어이 내가 먹어봐야 돼. 안 먹으면은 안 되거든. 근데 안 먹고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뭔 방법이 있을까?
뭘까요? <laughs>
이 모든 인연이 참 귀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굳이 그렇게 똥을 안 먹어봐도 된다고.
음,
스트레스를 잔뜩 받아가지고 너 때문에 내가 아프다? 너 좀 죄책감 좀 느껴볼래? 이제 정리를 해보면 그 누구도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나니까.
음.
아내 때문에 힘들어요. 그거는 내 어딘가에 나를 미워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를 갖다 천하게 여기고 아내한테 막 하고, 만약에 내가 진짜 귀하잖아요. 아내한테 막 못해요. 그래서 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다 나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이야. 희생한 사람들한테 잘해주지는 못할 망정 내가 아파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그 아픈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어요? 나만 억울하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아내 입장에서 봤을 때 아내도 참 많이 사는데 힘들었겠구나 이런 생각 안 해봤나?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저번에 선생님께서 스며들으라 라고 말씀하신 이후부터 그렇게 입장을 좀 바꿔 생각해 보니까 제가 참 많이 모질게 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아내 입장에서 봤을 때 허우대도 멀쩡하고 잘생겼고 똑똑하고 이런 사람이 아내도 자기도 사랑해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 모든 게 다 완벽한데 자기만 사랑 안 하는 그 단점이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소외감이 굉장히 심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아내가 나긋나긋한 성격도 아니고 부러지는 성격이기 때문에 같이 해보자는 거잖아요. 그 길동무가 한 배에 탔는데 다른 배에서 봤더니 이 배에서 진짜 많이 싸우더래. 그럼 이쪽 배에서 어떻게 생각할까?
음,
아, 저쪽 배는 왜 저렇게 싸워? 저렇게 하다가 침몰해? 이렇게 볼 거 아니야.
네,
사람들한테 그렇게 보였거든. 누나들한테 좀 불쌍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렇대.
인정합니다. <laughs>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거는 저 여인 때문이에요 하면서 누나들한테 계속 신호를 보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누나들이 응 알았어, 우리가 미워해 줄게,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그 가시가 아내한테 또 갈 거 아니야.
네.
그 아내는 몇 대 몇으로 싸워야 돼? 1대 4로 싸워야 돼?
그 이상의 심적인 부담을 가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허허벌판에 혼자 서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겠냐고요.
네.
누나들하고 나하고 얼굴이 비슷해요. 아, 저 사람들은 한 형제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
네.
그러면은 아내가 생각할 때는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아? 한 족속들이라고 생각을 하겠지.
평소도 그런 용어를 자주 썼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훨씬 더 뻣뻣해야 돼요, 아내가. 자기가 안 부러지려면 훨씬 더 뻣뻣해야 되겠지.
네.
그래서 힘들었을 거야. 그럼 얼마나 마누라는 혼자이고 그리고 도와줄 사람이 없고 남편도 내 편이 아닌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절망을 했을 거예요.
제가 왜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을까요?
아, 그 마음의 채가 굉장히 좁아요. 촘촘해요. 촘촘해가지고 자기 의식이 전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하늘동그라미 왔더니 의식을 갖다 넓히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넓혀봤더니 이제 아내 마음이 조금 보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내에 대한 마음을 그랬었구나를 갖다 한 20개를 찾잖아요. 다 없어지는 매직이 펼쳐져요.
네. 아, 음,
참 많이 외로웠었겠구나. 우리가 갈을 갖다가 가운데다 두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째려봤는데 그 째려보는 게 창하고 칼처럼 무서웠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음,
그렇게 하면 아내가 자기가 이제 인정을 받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전에 있었던 것들이 다 없어져요.
아,
직접 가서 말을 해야 될까? 아니야. 그냥 내 입으로만 하면 돼요.
아,
내 입으로만 하면 아내한테 희한하게 전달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과 기름이었다가 이제 물이 된 거잖아. 그 물이 되면 이 물인지 저 물인지 구분이 안 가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남은 시간 동안 내 아내로서 정말 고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어떻게 아내한테 좀 스며들고 살아볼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니만 잘못이야. 라고 하는 그 얼굴 지우고, 이 생에 길동무로 왔는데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행복하다고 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일은 없거든요.
네.